할렐루야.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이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로라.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성경에서 가르치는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더 나은 이상을 실현할 수 있다는 생각, 그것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쉽게 말하면 교육이나 환경을 개선하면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어떤 신념이나 그런 이 주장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고 세상과 또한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지혜는 이 스스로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임을 가르칩니다. 코로나를 맞이한 우리는 금방 대안을 찾고 문제를 해결할 듯 싶었지만 이 보이지 않는 질병으로 인해 세계가 마비되었고 지켜오던 일상들이 허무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때로는 불합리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코로나 때문입니다 하면 누구든 어쩔 수 없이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생을 기다려온 세계 여행도 취소되고 잘 되던 장사를 접거나 회사가 망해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는 일도 보았습니다. 심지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생사를 위협받는 일도 생겼습니다. 억울하고 분해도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이 파괴될 것을 말합니다. 그때의 산으로 도망가고 성에 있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또한 도망치지 못하는 임산부와 아이를 키우는 자들은 억울해도 이 어려움을 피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즉, 세상은 반드시 심판을 받고 멸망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물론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의 일상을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하시고 죄와 세상을 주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신자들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세상이 전부라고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반드시 이 세상이 무너지는 절망을 경험할 것입니다. 반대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견딘다면 주님이 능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최근 이 방영하는 이 드라마를 보게 되면 미래의 도시를 그리면서 한국이 핵전쟁으로 인해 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악착같이 모으고 모았던 돈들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면 불을 태우는 종이로 쓰입니다. 우리는 이 현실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드라마의 내용처럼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또 원하고 소중하던 모든 것들은 한낱 불을 태우는 쓸모없는 것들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경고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소는 이 땅에서 이 땅의 것으로 만족과 안정을 누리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믿음의 눈을 열어 멸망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을 믿고 믿음 생활을 잘 해야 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의 안정과 평안이 깨지고 망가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의 말씀을, 오늘의 교훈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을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이 주신 구원에 감사하고 주의 뜻 이루는 것에 힘써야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오늘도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그럴 때에 그 고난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만 생각하십시오. 머지않아 멸망하는 날, 곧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올 줄 믿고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 주셔서 한평생 살아갈 때에 하나님 구원하신 것에 대해 감사하게 하시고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 정말 이 땅은 주님 오실 때에 심판받으며 또한 우리의 안정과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서부터 벗어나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감사하는 마음 주시고 혹여나 어려움과 위기 그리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더 마음을 굳게 먹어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맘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맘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나에게 우리가 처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이번엔 여러분들 고백하겠습니다. 오주여 당신께.
더 큰 목소리로. 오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나에게 영원한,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